코인 선물 시장에서 성공하는 것은 과연 실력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운일까요? 여기서 성공의 기준은 단순히 많은 돈을 번 것일까요? 아니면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익히는 걸까요? 저는 선물 시장에서 큰 수익을 거두고 경제적 자유를 이룬 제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노하우와 지식을 가진 채 천불로 다시 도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앞으로 하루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하며 제가 직접 매매한 과정과 결과를 솔직하고 담백하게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제가 어떤 기준으로 타점을 잡고 어떻게 익절하는지 여러분께 투자의 공부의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도전의 목표는 단순합니다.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만드는 것이고 매매 기준만 철저하다면 고레버리지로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럴 경우엔 고레버리지가 단기간 내에 돈을 크게 불리는 데에는 최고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 기회는 한 번뿐입니다. 한 번의 청산이 나오면 챌린지는 바로 종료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백일의 천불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일 분봉입니다. 이 부분에서 하나의 하락 파동이 끝나고 이렇게 divergence가 걸리고 하락에 대한 조정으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재차 저점을 갱신해주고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이쪽 고점을 넘겨주지 못했고 계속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고 최소한 이 저점 부근까지 가거나 살짝 깨준 후 방향을 돌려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타로 이 저점 부근까지 짧게 먹겠다 판단하고 숏 진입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예상한 부근까지 내려와 줬으니 전체 익절해 주겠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건 처음에 제 판단과 다른 거기 때문에 숏 전체 익절을 하고 롱을 치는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숏은 전체 익절해줬으니 차트 진행 상황 보고 또 판단해 보겠습니다. 녹화를 끝내고 밥 먹고 왔는데 제가 이쯤에서 숏을 전체 익절하자마자 엄청 쏟아졌더라고요. 만약 제가 전체 익절을 안 쳤다면 물론 이 하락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겠지만 여기서 갑자기 이만큼 하락하는 걸 알 수 있는 사람은 미래에서 온 사람밖에 없겠죠. 중요한 건 역시나 대응입니다. 만약 제가 롱 포지션이었는데 스탑을 안 걸었다면 백 퍼센트 청산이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급반등이 나와줬는데 여기 캔들들을 보시면 이 부분에선 고점을 계속 올려주고 상승을 하고 이 고점을 기준으로는 고점을 넘겨주지 못하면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은 다시 하락이 진행 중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보통 이렇게 급락이 나온 후에는 이 가격을 재확인하러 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정도의 꼬리를 다시 채우러 간다는 얘기죠. 그 말은 이 고점이 당장 지금 상황에서 최고점이라면 이 저점부터 이 고점까지의 어느 정도 되돌림은 나와줘야 다시 이쯤까지 retest하는 무빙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 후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꼬리의 가격을 재확인하러 가던가 하겠죠. 차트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렇게 캔들을 그려주는 상황에서 갑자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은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되돌림 하락을 예상하고 단타치기 위해서 숏 진입하겠습니다. 당연히 손절은 상승 시 제 판단의 기준이었던 이 고점 위로 잡으면 되겠죠. 판단은 늘 틀릴 수 있습니다. 내 판단이 틀리면 틀린 걸 인정하고 내가 생각한 만큼만 손절해주면 끝난 일이겠죠. 네, 조금 가격은 빠져졌는데 하락한 가격 대비 덜 떨어진 것 같은데 어, 예상한 것보다는 무빙이 느리기도 하고 이 하락하는 캔들 무빙을 봤을 때 바로 말아 올려가지고 매수가 좀 들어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이비씨 조정 한 파동이 끝난 것 같아서 이 정도로만 만족하고 나오겠습니다. 어, 줄 때 먹읍시다. 네, 이렇게 두 번 매매해서 첫 번째 리플 숏 사백삼십이 불, 그리고 방금 오백십사 불 정도 해서 육 일차 시드는 오천오백칠십이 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매매는 어려운 거 없습니다. 무조건 대응이 일 순위예요. 포지션을 잡기 전에 우리는 분석을 한 후에 포지션을 진입하죠. 그 분석 안에는 익절가, 손절가, 그리고 어떻게 흐를 것 같은지 그려지는 캔들의 무빙들이 있을 건데, 내 익절가가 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내가 처음에 예상했던 무빙과 많이 차이가 난다면 어, 쎄함을 느끼고 빠르게 정리하는 것도 대응이고 감의 일부분이겠죠. 그리고 그 감은 많은 경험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아무 의미 없는 허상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 단순히 생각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청산을 당했어요. 그러면 왜? 라는 질문을 해보면 한 가지밖에 없거든요. 손절 안 걸어놓은 거. 이거 말고는 청산당할 일이 없는 거예요. 맞잖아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고레버리지도 청산당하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레버리지 백 배로 진입했어요.
그 진입 캔들 위에 바로 손절을 걸어놨어요. 그리고 그 손절가를 건드렸어요. 그러면 손절이 나가지 청산이 되진 않잖아요. 레버리지가 올라갈수록 당연히 청산가도 타이트하게 조절하는 게 맞는 거고 물량 조절하는 게 맞는 거지, 청산 당할 가격 아래에 스탑 걸어봐야 청산부터 당하는 거고 물량 풀로 들어가니까 손해가 큰 겁니다. 실제로 고레버리지로 매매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은 물량 조절을 엄청나게 나눠서 들어가기 때문에 손절 없는 트레이딩은 결국 시드는 영에 수렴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진입 전에 차트 분석하실 때 손절 기준을 명확히 잡고 들어가시길 바래요. 어, 저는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직접 실매매하는 영상을 꾸준히 가감없이 보여드릴 겁니다. 어, 그 과정에서 손실을 볼 때도 있겠지만 어, 그 또한 적절한 대응을 통해 어, 손실에서 수익으로 돌리는 모습들도 보여드릴 예정이며 어, 철저한 매매 기준을 통해서 어, 꾸준하게 복리의 마법으로 시드를 우상향시키는 모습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어, 다른 거 필요 없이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아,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영상 제작은 힘이 들지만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제 모든 차트 분석과 단타 매매는 제가 따로 텔레그램 방에 적어두고 있는데 혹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와 함께 매매를 같이 하고 싶은 분들 계신가요? 어, 만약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댓글에 구글폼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어, 저와 천불로 십만 불 만들기 챌린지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구글폼 신청서에 어, 여기 체크해 주시고 밑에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 드릴 수 있게 연락처를 정확히 남겨주시면 제가 제 챌린지 관점 공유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스탑 로스를 걸면 절대 청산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매는 단지 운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매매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일공일이었습니다.